네, 반갑습니다. 946회 배열표 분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944의 당첨번호가 944가 2번, 13번, 16번, 그리고 19번, 32번, 33번, 41번, 보너스 번호죠. 예, 이렇게 보면은, 비가로 구간이 비어 있었죠. 비가로 구간이 비어 있었죠. 8번을 축을 잡아서 9번이 나왔죠. 그리고 이 가로 구간에서 30번이 나오고, 30번, 33번은 2에서 30번, 그리고 26번은 25와 27, 요 사이에 있는 번호. 제가, 지난 배열표 분석에서, 945의 분석에서 이 세 개의 수, 이 세 개의 수를 조금 제가 설명을 드린 적이 있었죠. 26, 27, 28. 그래서 이 26이 25와 27의 중간에, 중간에 낑겨 있는 번호, 이게 보너스 번호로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보면은, 자, 그 다음에, 자, 이 라인에서 15번 나오고, 이 라인에서 15번 나오고, 그 다음에 이 라인에서는, 그대로 지금 나온 번호가 없죠. 이 라인에서는. 그 다음에 요 라인에서는 10번, 10번이 나오고. 그래서 이 비어있는 구간, 이 구간이 좀 중요하죠. 비어있는 구간. 그래서, 지난 회차에, 8번을 축을 잡았고, 그리고 36번을 축을 잡았어야 되는데, 제가 이거는 빠뜨렸죠. 이 36을 축을 잡았어야 되는데, 이거는 빠뜨려 버렸어요. 그래서 이 36에 이어서 37번이 이렇게 나왔죠. 자, 이 가로 구간에서는 축은 25와 27이었죠. 25와 27이었는데 25, 6이 나오고.
그래서 당첨 번호가 이래 나왔던 것이 945회에 나왔던 것이 9번, 15번, 30번, 37번, 10번, 그 다음에 보너스 번호 26번, 그리고 33번이 2월이 됐었습니다. 이렇게 되죠. 그럼 이렇게 봤을 때, 15번은 2번하고 날일자, 2번과 날일자가 되고요. 자, 2번하고 날일자가 되고, 10번은 19번하고 날일자가 되고요. 19번하고 날일자가 되고, 그 다음에 26번은 13번하고 날일자가 되는 상황이죠. 그 다음에 33번은 42번과 날일자 형태가 되고, 37번은 42번과 날일자 형태가 이루어지고, 이렇게 이루어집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 30번이 날일자 형태에서는 9번과 30번이 날일자 형태에서는 배제가 되죠. 배제가 된 상태입니다. 배제가 된 상태니까 그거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자, 그래서 945회 당첨번호, 이제 945회 당첨자 번호들만 가지고 이제 분석을 이제 해봐야 되겠죠. 9번, 10번, 15번, 30번, 33번, 37번, 보너스 번호 26번. 이렇게 봤을 때, 자, 비어있는 구간. 자, 비어있는 구간이 제일 중요하죠. 자, 이 구간이 가장 중요한 구간이죠. 그죠? 이 구간에서, 이 구간을 볼 때는 제가 예상 번호를 본 것이 18번이에요. 예상 번호를 보는 게 18번, 그리고 20번, 22번, 이렇게 18번, 20번, 22번 이렇게 세 개를 보죠. 세 개를 봤는데 이 세 개가 22번은 9번하고 날일자가 되고, 9번하고 날일자, 20번은 15번하고 날일자가 되죠. 18번은 33번하고 날일자가 되죠. 그래서 18번, 20번, 22번이 다 날일자 형태가 되고 있죠. 37번하고도 22번이 날일자 형태가 되고.
그 다음에 20번은 33번하고만, 33번하고 15번하고 이렇게 날일자 형태가 20번이 되고, 18번은 33번하고 날일자 형태가 되고, 여기에 있는 9번, 9번하고 날일자 형태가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는 상태죠. 그렇죠. 자, 그러면 이렇게 이제 이렇게 봤을 때는 이제 비어있는 구간을, 비어있는 구간이 18번, 20번, 22번, 요 세 개, 이 세 개 중에서, 18번, 20번, 22번 중에서 하나를 잡는 것이 괜찮겠죠. 그리고 G, 이 가로 구간, 이 가로 구간. 여기서 봤을 때는 가장 유력하게 보는 것이, 가장 유력한 예상번호가 43번, 44번이에요. 가장 유력한 번호가 이 두 개예요. 이 두 개가 가장 유력한 번호, 가장 우선적인 유력한 예상번호고, 그 다음에 41번, 38번. 그러니까 38번과 41번, 그리고 43번과 44번, 이 두 개는 가장 강력한 예상번호가 됩니다. 이 43번을 보면은 30번하고 날일자 포석이 이렇게 되죠. 30번과 날일자 포석이 되는 상태. 41번은 26번과 날일자 포석이 되고, 38번은 33번과 날일자 포석이 되죠. 그래서 38번, 41번, 42번이 날일자 포석이 되죠. 예. 그런데 44번은 날일자 포석이 안 되고 있는 상태죠. 44번은 날일자 포석이 안 되고, 38번, 41번, 43번은 날일자 포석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여기 있는 2번이 또 나올 수 있을까요? 의문이 조금 가는 번호죠. 나올 가능성이 있을까 하는 의문이 가는 번호입니다. 자, 그 다음에 세로 구간을 한번 볼게요. 이 세로 구간. 여기 세로 구간에서는 예상번호가 18번. 지금 제가 예상하는 번호는 이 18번 하나뿐이죠. 제가 예상하는 번호는 18번 하나뿐이에요. 그 다음 이 구간에 20번, 그리고 6번, 6번, 20번. 6번은 15번하고 날일자 포석이 되죠. 20번도 15번하고 날일자 포석, 이렇게 날일자 포석. 네.
그 다음에 34번, 예, 34번, 근데 날일자 포석이 안 되죠. 예, 34번은 날일자 포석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41번 날일자 포석이 되고, 그래서 여기 포석이 되는 게 6번, 20번, 41번, 요렇게만 날일자 포석이 지금 현재 되는 상태고, 27번은 날일자 포석이 안 되죠. 27번은 날일자 포석이 안 돼요. 요것도 내가 예상번호인데 날일자 포석이 지금 안 되는 번호죠. 그 다음에 이 구간 한번 볼게요. 이 구간에서는 14번, 예, 14번, 9번하고 날일자 되죠. 9번하고 날일자 포석이 됩니다. 9번하고 날일자. 35번, 예, 35번은 예, 26번하고도 날일자 포석이 되고, 30번하고도 예, 날일자 포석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볼 때는 35번과 14번, 35번과 14번이 날일자 포석이 되는 거예요. 예상번호 안에서 그거 외에도 또 뭐 이 9번, 29번, 이거는 날일자 포석이 지금 안 되는 상태죠. 날일자 포석이 되지 않고 있는 상태. 34번 날일자 포석이 안 되고, 38번, 41번, 43번 이 세 개는 날일자 포석이 되어 있는 상태. 그 다음 여기서 보면 18번 아까 날일자 포석이 되고 있죠. 예, 이렇게 되고 있는 상태. 그렇게 한번 잘 한번 분석을 한번 해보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 구간과 이 구간과 그 다음에 이 구간에서 축을 삼아야 하는 부분, 네, 축을 삼아야 하는 부분이 있죠. 자, 금방 했던 이 구간의 축은 19번, 이 구간에서 축은 42번이에요. 19번과 42번이 가장 중요한 축이 되겠어요. 두 개가. 그래서 이 당번으로 봤을 때 9번, 10번, 15번, 26번, 30번, 33번, 37번 이런데 원축이 되는 거는 19번과 41번이에요. 근데 32번도 역시 축이 되는 부분이죠. 왜? 934회에서 그 이웃수가 35번이라든가 그 다음에 29번이라든가 이 번호가 나와 주셔야 되는데 안 나왔기 때문에 29번과 이 32번의 위의 수, 32번의 아래수, 이 두 번호가 나와줘야 되는데 지금 현재 29번은 26번의 아래수이고 30번의 이웃수죠. 30번의 이웃수고 26번의 아래수입니다.
35번은 32번의 아래수. 그래서 이 두 수가 중요한 포인트도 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축이 되는 거는 19번과 42번이 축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이웃수를 이렇게 보는 겁니다. 여기서는 이웃수 18번과 20번, 18번과 20번 이렇게 이웃수를 보게 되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 비어있는 구간이 중요하죠. 이게 비어있는 구간. 이 구간에서 축을 잡아서 번호를 분석해야 됩니다. 이웃수를 할 것인지 19번의 아래수 22번을 할 것인지. 근데 22번은 9번하고 날짜 되고 37번하고 또 날짜가 되고 20번은 15번하고 33번, 18번은 9번하고 날짜, 33번하고 날짜 다 엮여집니다. 여기서는 38번하고 날짜, 33번하고 33번, 그리고 요거 41번은 26번하고 날짜 되고 43번은 30번하고 날짜. 이렇게 분석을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일단은 당번호로 945의 당첨번호의 예상번호를 봅시다. 자, 6번, 2월, 이거 두 개를 이월 가능한 번호로 보고, 이 두 개를 이월 가능한 번호로 보고, 6번은 15번하고 날짜. 6, 이렇게 날짜. 그 다음에 9번은 날짜 포석이 안 되죠. 근데 여기 10번은 15번하고 15번하고 10번이 날짜 포석이 되죠. 여기 10번이 15번하고 날짜 포석이 되고, 18번은 33번하고 33번하고, 그리고 27번, 29번, 34번은 이거는 날짜 포석에서 안 되죠. 날짜 포석이 안 되죠. 날짜 포석이 안 된 데서 안 나오는 건 아니에요. 날짜 포석이 안 된 데서 안 나오는 건 아니니까 잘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아까도 날짜 포석 안 되는 거 나왔죠. 그러니까 날짜 포석이 안 된 데서 버리지는 마세요. 자, 그 다음에 보면은 19번, 19번을 기준으로 하면 좌우수, 그리고 19번의 위에서 16번, 19번의 위에서 16번, 그리고 좌우수, 그리고 35번은 32번의 아래수, 42번의 이웃수 43번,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래서 16번, 35번, 43번, 44번. 이 44번은 2번, 이 2번의 위에 수죠. 2번의 위에 수가 44번이에요.
2번의 바로 위에가 44번이니까 아래는 5번이고 2번의 아래는 이 5번이고, 주기별에서, 주기별 분석에서 그렇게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구간도 중요하고, 이 구간도 중요하고, 이 구간도 중요합니다. 분석에서는. 그러나 지금 현재 944에 19번을 축으로 잡았을 때, 이것을 축으로 봤을 때 16번, 18번, 20번, 16번, 18번, 20번, 22번, 이 네 개의 중에 하나, 하나, 둘, 셋, 네 개 중에서 어느 번호로 19번이 영향을 줄 것인지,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37번, 38번은 38번의 이웃수죠. 38번은 37번의 이웃수. 41번은 42번, 축으로 잡았는 41번의 이웃수인데, 제가 강력하게 보는 거는 이 두 개의 번호고, 그리고 41번, 38번 이렇게 볼 수 있는 번호입니다. 자, 그래서 이 번호를 대략적으로 이제 이렇게 엮어 봤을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이 라인이죠. 이 라인에서 18번, 그 다음에 이 라인에서는 6번, 20번, 빠뜨렸죠. 20번 빠뜨렸어요. 6번, 20번, 27번하고 34번, 요 두 개는 날일자 포석이 안 되죠. 날일자 포석이 안 되는 번호고, 그 다음에 41번은 날일자 포석이 되는 번호. 그 다음에 이 라인에서는 38번, 아니면은 10번이 다시 이월이 되든가, 10번이 이월이 되든가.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41번, 43번. 이래서 전반적으로 제가 예상하던 번호들이 이제 주로 이렇게 이제 나열되죠. 5번, 6번, 5번, 6번, 2번의 아래수죠. 2번의 아래수. 그래서 5번을 잡은 거고, 2번의 아래수로서 잡은 거고, 2번의 위에수는 44번이고, 2번의 위에수는 44번, 2번의 아래수는 5번, 그리고 9번의 위에수는 6번, 그리고 9번이 2월이 될지 10번이 2월 될지 그거는 조금 더 생각해 봐야 되는 부분입니다. 이렇게 해서 전반적으로 이제 쭉 나왔던 부분이에요. 자, 한 번 더 여기서 중요한 부분. 자, 여기서 한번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이 구간에서 이 구간 6번, 5번, 네, 6, 5번, 6번, 네, 5번, 6번, 이렇게 보시고, 그리고 요 구간에, 이 구간에서 18번, 20번, 22번, 18번, 20번, 22번. 그 다음 이 구간에서는 38번, 41번, 43번, 44번. 그리고 이 구간에서는 38번도 있지만은 이월 가능한 10번, 이월이 가능한 10번도 보면 되고, 그 다음 이 구간에서는 18번, 18번을 보시면 되고, 이 구간에서는 6번 또는 20번 또는 41번, 6번, 20번, 41번 이렇게 보시면 되고, 27번과 34번, 27번과 34번도 예상번호에 들어가 있습니다. 들어가 있는데 지금 현재 이 두 개는 날일자 포석이 안 되죠. 날일자 포석이 안 되지만은 이웃수이기 때문에 나올 가능성은 항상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올지 안 나올지는 그거는 불분명하지만은 일단은 예상 번호로는 봐야 됩니다. 27번과 34번을. 그리고 이 구간, 예, 이 구간에서는 35번, 예, 35번, 그리고 14번, 14번과 35번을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 구간에서는 29번, 22번, 43번, 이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자, 앞에서 주기별과 그리고 회차별, 그 다음에 이 배열표 세부 분석, 나름대로 이렇게 요약을 하고 축소를 시키고 번호를 간략하게 간략하게, 그래서 주기별, 회차별, 배열표를 전부 다 함축을 시키면은 고정수가 몇 개 나옵니다. 고정수가 몇 개 나오니까 그것을 한번 잘 보시고, 그리고 그 고정수를 할 것이 조금 많다 싶으면은 연간수에서 또 연간수에서 945의 연간수에서 찾아보셔도 괜찮습니다. 그렇게 한번 봐보시는 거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이 배열표는 요 정도에서 이제 설명을 마치고, 좋아요 한번 좀 눌러주시고요. 혹시 구독이 빨간 글씨면은 구독 좀 눌러주시고, 구독이 빨간 글씨의 경우에 좀 눌러주시고, <coughs> 코가 맹맹하더만 나오네. 그 다음에, 뭐, 이번 주, 946회는, 제가 왜 이걸 계속 화면을 놔두느냐면은, 한번 내 설명을 좀 들으면서 한번 자세히 보시라고 이렇게 놔둔 거예요. 잘 한번 보시라고, 어떤 번호를 엮으면 좋을지, 한번 보시라고 이렇게 화면을 고정을 시켜 놨습니다. 아무튼 요번 토요일 날은 좋은 성과를 한번 내주시고요. 그리고 좋아요 꼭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